이십 대 여자인데 급똥 와서 지린 썰 푼다. 일단 본인은 이십 대 여자임 자취 중. 그날은 여름이었는데 간장게장이 먹고 싶어서 근처 식당 가서 간장게장을 먹음. 지금 생각해보니 그 간장게장이 상했던 듯. 먹고 나서 속이 좀 더부룩하긴 했는데 낮에는 멀쩡했음. 문제는 밤에 자다가 일어났음. 자는데 갑자기 눈이 팍 떠지는 거임. 눈 떠보니 배가 지은니은 아픔. 그리고 막 식은땀이 나면서 똥이 막 나올 것 같은 거임. 물설사의 기운이 느껴짐. 그래서 바로 일어나서 화장실 가려는데 시옷비읍. 한 발짝 디디는 순간 막 괄약근이 열리려고 하는 거임. 그래서 움직이지를 못하겠음. 걍 배 부여잡고 가만히 있는데 식은땀이 뚝뚝 떨어짐. 와, 지금 생각해도 끔찍함. 그리고 그 상태로 버티는데 진짜 한계가 옴. 그냥 설사가 막 새어나오는 거임. 손으로 막아봐도 걍 안됨. 그냥 막 나옴. 한번 열린 괄약근은 닫힐 생각이 없고 갈색 물똥이 미친 듯이 나옴. 진짜 주저앉아서 멍 때림. 그리고 다 싼 다음에 지은니은 닦아서 겨우 치움. 그 후로도 배 몇 번 아팠는데 못 참을 정도는 아니라서 화장실 가서 쌈.